안녕하세요, 쿠안도입니다. 아야.
지금 뭐예요?
어, 꼭대기 올라가 있어. 어, 멧돼지. 씨.
저도 가야 할 것 같은데.
배 지켜야지, 배.
네. 배 없으면 끝나니.
지금 상자 찾고 있어, 상자.
네.
어이, 꼭대기 왔는데 상자가, 아, 있다.
플라스틱 몇 개 있어요?
하나도 안 줬어, 씨.
저 하나 있는데요.
여기 삼촌이 하나 주셨어, 하나. 물에서. 여섯 개 피, 필요하지 않냐?
네. 그냥 헤엄쳐서 갈까요?
아이, 배를 지키라니까. 배 없으면 끝나.
네?
배 없으면 끝나.
배 없으면 끝난다고요?
어.
네.
뭐야. 플라스틱 하나 던져줬어, 씨. 꼭대기까지 왔는데, 아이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야. 배 어딨냐?
배요?
배가 안 보여.
삼촌은 배, 배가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어, 배 안 보여.
삼촌은 이제 아니요.
섬 보이냐?
네. 형 꼭대기에서 뒤로 와봐요. 형 꼭대기에서 뒤로요. 배?
아, 쓰레기도 안 보여, 이거.
삼촌,
아,
그 뭐였더라? 비둘기 있잖아요.
아.
머리 꼈어요.
<laughs>
죽어, 죽였는데. 썸네일 찍어야지.
어, 진짜 배 안 보이네? 낙오됐다.
네?
배가 안 보인다.
이거 삼촌 오면 보게 냅둘까? 진입해야지.
배가 안 보여.
안 보이면 안 보이면. 삼촌은 이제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진짜 안 보여.
진짜요?
어. 해가 지는 쪽이냐?
있는데. 해가 지는 쪽이요?
어.
어디서 지는데요?
섬 기준으로. 섬에 보면은 가운데 크게 솟아올랐잖아. 바위.
어떤 그 달 같은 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섬 가운데 크게 봉우리가 있잖아.
네.
그 옆에 또 작은 섬 같은 것도 하나 있지.
네, 거기에요.
아, 거기야? 더 가야 되는군.
상어는 지금 삼촌한테 안 가요. 네, 잡아놓을까요?
어. 달이 떴구만. 어, 문제는, 문제는 배고픈데 다행히 망고가 있었어.
저 지금 상어 잡아놓... 이씨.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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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이,
어, 희미하게 보이는 것 같아.
뭐가요?
배가 맞다. 배를 찾았다.
저 뛰는 거 보여요?
아, 배만 희미하게 보여.
네요? 뭐야, 어딨어?
문제는 쓰레기가 없어, 젠장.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은데 왜 안 죽... 죽겠다, 죽겠다. 여기 있다.
상어 일로와.
플라스틱 하나도 못 구했어요.
하나밖에 없어.
에이?
하나도 없어, 거기에. 아, 맞다. 시체 먹어.
제가 많이 먹,
삼촌 꽉 찼어.
뭐가요?
배낭.
배낭이요?
왜 너가 저 뒤에 섬 갔다 올래?
제가요?
어.
네. 상어 잡았어요? 아, 맞다. 아까 잡았지? 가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가면 갈 빠르. 저 밑에서 자원 채집할까요?
갔다 와.
플라스틱은 없는 것 같은데. 어? 구리랑 뭐가 있다. 많다.
떠다니는 쓰레기 없어?
쓰레기 없어요.
이런.
쓰레기는 없고 광물이랑 그런 것만 있네요. 오랜만에 작은 섬이네. 진짜 진짜 오랜만에. 작은 섬. 수박, 수박, 수박. 자원 채집 갑니다, 이제.
음.
그래, 아까 광, 뭐 스크랩 많다. 광, 이거 뭐냐, 구리가 아니지. 광물.
플라스틱이 부족할 줄이야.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 놓고 그러고.
스크랩이나 뭐 그런 건 필요하지 않아. 오, 광물 많다. 불이야? 여기 동굴인가? 동굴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어, 동굴이다. 여기서 플라스틱 네 개만. 제발. 플라스틱 배고 뭐 안 하나? 안 하고 안. 저 인벤 꽉 찼어요. 가야 돼요. 이걸 버리자. 이거랑 이거 딱 금속 광물 여섯 개. 스크랩만 엄청 많아. 광물도 없어. 광물 여덟 개. 상어다! 상어도 잡고 갈까요?
아,
음, 아니야, 상어가 멀리 갔다. 이제 배로 가는 중이에요. 상어가 멀리 갔어요. 배로. 여기 엄청 깊네.
아, 바람이 너무한다.
바람이요?
어,
저 왔어요.
이게 역풍이야.
우리 저 섬 저번에 들렸던 섬 같아. 거리를 봐서.
네?
저 섬 우리가 저번에 들렸던 섬 같아.
근데 왜 나무랑 왜 이리 저렇게 맞춰 스크래쳐져 있던데.
다시 나온 거겠지 뭐. 우리 제, 계속 여기서 뺑뺑이 돌고 있어 우리. 바람 때문에.
그냥 그럼 갈까요?
갈 수가 없어 바람 때문에.
다들 안 올렸잖아요.
아, 아니 바람이 역풍이야. 앞으로 못 가.
네. 어?
파란색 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길 못 가.
음. 이거 누가 끌어놨네. 삼촌, 그릇 있어요?
아, 아니? 만들어.
스크랩 많이 구해왔어요.
아,
플라스틱이 없을 줄. 여덟 개다.
아, 저쪽으로 못 가면 계속 뺑뺑인데 이거. 아, 큰일이네. 이 구닥다리 엔진은 뭐야?
네?
아니, 이 구닥다리 엔진.
아, <laughs>
기껏 만들었더니, 씨. 어? 이거 아직도 구할 게 많던데, 설계도.
어떤 거요?
이거 저장하는 저장고랑, 이거 파이프 연결하는 거랑, 연료 만드는 것도 따로 있어야 돼.
네.
멀어져. 엔진을 돌려봐야. 어, 우리 언제 섬으로 왔네?
잉?
바람 때문에?
아까 왔어요.
안 되겠다. 우리 노를 한 열대 개 만들어서 도전을 하자.
네. 네. 어, 여기 플라스틱 온다, 온다.
그러니까
삼촌, 와요. 드디어 와요. 플라스틱은 다 빼먹지 마요. 근데 몇 개 안 온다. 이런 거는. 노 하나는 만들 수 있겠네.
바람이 역풍이면
어? 나 뭐예요? 플라스틱 해야 하는데.
저 섬으로 가자는 얘긴데.
삼촌, 잠깐만요. 응? 아트의 플라스틱, 플라스틱 다행히 개수에 맞게 구했어요.
음.
하나 만들게요, 노. 로프. 또 안 하네. 드디어 노 하나 만들어.
아야, 상어 자식아. 아파, 상어야. 이씨.
통까지 제가 먹을게요, 통은. 안 되네.
이거 없어. 신단하는.
통도 없다.
세 대 찔렀고 밑에서 감히 기습을 하려고 세 대 때렸다. 좀 잠깐만요. 오, 플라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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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스틱.
여덟 개 구해왔지.
저 노 만들었지요. 열 개. 이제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안 돼.
바보. 겨우 하나 나오네. 앞에 오는 걸 왜 그걸 하냐?
나 너무
막 던지는데?
안 돼.
아, 앞에 섬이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나 아직? 아야, 위에 받았어, 씨. 어쭈그리.
물만 있으니까 편하네. 플라스틱 겨우 한
열두 개.
다시 많아지고 있는 플라스틱.
왜, 저 앞에.
쓸어모으기. 섬이랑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어? 아니네. 헐 깎아야지. 아니다. 오.
그랬어. 죽었. 상어 한 마리 또 잡았다.
와, 많다, 앞에. 예. 알렐렐렐렐. 렐렐렐렐. 렐렐렐렐.
섬이 안 보여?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왼쪽에 있어.
보인다! 아주! 조금 보인다.
순풍이야, 순풍.